한국지역상권학회와 경남연구원, 경남지방중소벤처기업청이 주관하는 한국지역상권학회 지역순회 세미나가 경남 진주시에서 개최됐습니다.
실질적인 성과 측면에서는 여전히 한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김효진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지역 상권 쇠퇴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조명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새로운 시각과 실효성 있는 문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세미나가 마련됐습니다.
이렇게 지역상권 활성화 세미나에.
이번 세미나에서는 해외 사례로 본 도시재생과 상권 활성화, 관광 관점에서 상권 활성화를 위한 방안, 도시재생과 상권 활성화 정책의 융복합을 주제로 발제가 진행됐고, 도시재생 측면의 상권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류태창 우송대학교 교수가 좌장을 맡아 토론도 진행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 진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이제 연계가 열렸으니 예, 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산설적 조사하고 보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의
한편 한국지역상권학회는 앞으로 지역상권 문제를 도시계획과 창업, 부동산 등 다각적인 방법으로 접근해 정책 개발과 연구 용역을 수행하고 전문 인력 양성과 교육 프로그램 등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지자체를 포함한